안녕하세요. 북릿입니다. 오늘은 이금이 작가의 거기 내가 가면 안 돼요 라는 작품을 읽어볼게요. 이금이 작가는 천구백팔십사 년 동화 영구랑 흑구랑으로 등단했어요. 사십 년간 오십여 권의 작품을 집필한 그녀는 한국 아동문학계의 거장으로 평가받는다고 합니다. 교과서에도 실린 너도 하늘말 나리야는 칠십만 부가 팔렸고요. 대표작인 밤티마을 큰돌이네 집은 삼십 년 스테디셀러의 반열에 올라 있습니다. 지난 일월에는 아동문학계 최고 권위를 인정받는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상 글 작가 부문 최종 후보 육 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국 작가가 글 부문 최종 후보에 오른 건 상 제정 이래 처음 이룬 쾌거라고 하네요. 사진이 있어요. 어, 생각보다 연령대가 있으시네요. 뒤에 쭉 보니까 민음사 문학 전집도 보여요. 저는 이금이 작가님을 알로하 우리 엄마들을 읽으면서 처음 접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아동문학상을 다수 수상하신 유명한 분이셨네요. 저는 두 책을 읽으면서 결말이 전형적인 권성징악의 그것과는 달라서 아동문학의 대가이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알로하 우리 엄마들과 거기 내가 가면 안 돼요 모두 중반까지 스토리가 흥미롭게 진행되다가 후반부에 갑작스러운 반전을 주기 위해 조금은, 이건 거-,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조금은 억지스럽게 그러면서 급하게 마무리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부분만 보완이 된다면 엄청난 시대극의 대가가 되실 듯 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요. 그럼 줄거리로 들어가 볼게요. 이 책이 좀 전에 말한 것처럼 후반부에 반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어보실 예정이시면 줄거리의 뒷부분은 듣지 않으실 것을 추천드릴게요. 사건의 주 무대는 대지주 형만의 가회동 저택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 친일파 거부 윤형만과 곽씨 부인 사이에는 고명딸 윤채령이 있습니다. 형만에게는 밖에서 나온 사생아인 강휘가 있긴 하지만 정부인에게서 난 소실은 채령이 유일해요. 형만은 채령의 여덟 살 생일에 채령보다 한 살 어린 소작농의 딸 수남을 그녀의 몸종으로 선물합니다.
그런데 채령은 꾀재재한 외모의 수남이 마음에 들지 않아 지속적으로 수남을 괴롭히고 조롱합니다. 이 집에서 유일한 수남의 편은 보이지 않게 자신을 챙겨주는 채령의 의붓오빠인 강휘밖에 없다고 느낍니다. 강휘 또한 수남에게 남다른 애정을 느끼고 있어요. 첩이었던 강휘의 엄마는 자신의 존재 때문에 아들의 앞길을 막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우물에 뛰어들어 자살합니다. 부모와 헤어지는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강휘는 수남에게 측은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어요. 강휘에 대한 수남의 감정은 동경에서 사랑으로 변해갑니다. 시간이 흘러 강휘는 일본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그러나 일본에서 강휘는 행방이 묘연해지고 아버지 형만에게 자신을 찾지 말아달라는 편지를 마지막으로 보낸 후 연락을 끊습니다. 강휘가 만주나 상해 일대에서 항일운동을 한다는 소문이 들려와 형만은 속이 부글부글 끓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는 부모님 품을 벗어나고 싶은 채령 또한 아버지 형만을 설득해 수남을 데리고 일본 유학길에 오릅니다. 채령은 유학 중에 가난한 한일 운동가인 박정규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돕기 위해 엄마로부터 받은 폐물을 건네주어요. 그러나 박정규가 일본 순사에게 체포되면서 이 폐물이 문제가 되어서 채령은 황군 여자 위문대에 끌려갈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형만 가족으로부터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하는 수남은 채령 대신 자신이 채령으로 위장해 위문대에 갈 것을 자청합니다. 형만은 채령을 자신의 수하에서 일하고 있던 일본인 부하 직원 준페이와 결혼시켜 준페이의 삼촌이 있는 미국으로 보낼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막상 미국 입국 심사대에서 삼촌의 초청장이 있는 준페이는 통과를 하지만 채령은 결혼을 위장한 밀입국자로 분류되어 추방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한편 수남이 간 황군 여자 위문대는 일본 군사들의 성노리개가 되어주는 위안부였고 수남은 가까스로 도망을 치다 총에 맞게 됩니다. 그러나 구사일생으로 인근에서 나무를 베던 촌, 촌노인 부부에게 구조되었고 일본인 군인들에게 발각될 것이 두려워 잠시 부모님을 방문한 촌노인의 딸 세화를 따라 함께 하얼빈으로 향합니다. 하얼빈에서 수남은 일본에서 강휘가 하얼빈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을 기억하고 자신이 식모살이를 하던 미국인 주인 부부에게 강휘를 찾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오래지 않아 미국인 부부는 야학에서 공부를 가르치고 있는 강휘를 찾아내었고 수남과 강휘는 드디어 재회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며 둘은 서로에 대한 감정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위안부에서 탈출한 수남을 쫓는 일본 군사들은 수사 영역을 하얼빈으로 넓히게 되었고 수남은 자신이 채령으로 위장해 위안부에 대신 들어간 것을 들키게 되면 나중에 채령과 형만의 입지가 위험해질 것을 깨닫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미국인 부부를 따라 미국으로 갈 결심을 합니다. 떠나기 전날 수남은 강휘에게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지만 강휘는 수남과 같은 마음인 것을 숨기고 수남의 사랑을 거절합니다. 한편 밀입국자 오명을 벗고 준페이와 함께 미국에서 살림을 차린 채령은 차츰 미국 생활에 적응을 합니다. 일본의 전통문화에 관심을 가지는 미국인들로 공방은 호황을 누리기 시작해요. 그러나 곧이어 일본이 진주만을 공습했다는 뉴스가 나왔고 미국 전역에서 일본인들에 대한 적대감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일본인들에게는 거주의 자유가 박탈되었고 준페이와 채령은 집에서 쫓겨나 일본인들을 위해 마련된 임시 집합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채령은 준페이의 첫째 딸을 출산해요. 한편 미국에 온 수남은 미국인 부부의 도움으로 어학원을 거쳐서 공립여자사범대학에 입학합니다. 졸업을 앞두고 패전으로 벼랑 끝에 몰린 일본군이 하얼빈에서 조선인들을 쥐어짜고 있다는 얘기를 듣자 수남은 강휘를 찾아서 하얼빈으로 가서 그와 함께 해방을 위한 투쟁을 할 결심을 합니다. 오래지 않아 일본인들의 구금령이 풀리고 집합소에서 나온 준페이 부부에게는 좋은 일만 일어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채령은 둘째 아이를 사산하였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채령은 첫째를 돌봐주며 함께 살던 준페이 삼촌의 입양딸인 마리나와 준페이의 관계를 의심해서 준페이를 힐책하게 되면서 둘 사이의 관계가 극으로 향하게 됩니다. 결국 채령은 미국에서 쫓겨나듯이 집을 나와서 혼자 조선으로 돌아갑니다. 수남은 하얼빈에서 강휘를 만나 그가 머무르는 사무실 현판에 새겨진 대한민국 임시정부라는 문구를 보고 감격에 휩싸입니다. 수남은 강휘의 상사인 백범 김구에게 자신 또한 광복군의 일을 적극 도울 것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강휘는 수남에게 청혼을 하게 돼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조선은 해방되었고요. 김구는 강휘에게 조선에 있는 강휘의 아버지 형만 일가의 몰락을 알려줍니다.
강휘와 순남은 상하이로 거처를 옮겨 광복군 활동을 이어나가요. 순남은 과거 위안부에서 도망칠 때 함께 도망치지 못하고 남겨지게 된 불쌍한 여자 동료들 생각이 떠올라 그곳을 갔다가 인근을 서성거리던 서너 명의 일본군인 패거리들에게 겁탈을 당하고 임신을 하게 됩니다. 원수의 아이를 임신하게 된 순남은 강휘에게서 도망치듯이 혼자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한편 형만의 일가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상태였어요. 조선이 해방되면서 민족 반역자라는 궁지에 몰리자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느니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한 형만은 부인 곽씨를 죽이고 자신의 목숨도 끊습니다. 얼마 후 순남은 거지꼴이 되어 폐허가 된 집으로 돌아오고 채령 또한 돌아옵니다. 가회동 저택에서 채령과 순남은 서로를 발견하자 부둥켜 안고 통곡을 합니다. 한편 강휘는 상하이에서 조선의 해방 후에 본국으로 귀환하지 못하고 숨어있던 일본 군인에게 사살됩니다. 조선에서 순남은 아이를 낳은 후에 그 아이를 채령에게 맡기고 자취를 감추어요. 자초지종을 모르는 채령은 순남의 아이가 강휘의 아이라고 믿고 조카를 자신이 키우기로 결심한 것이에요. 순남은 여기저기 떠돌며 미친 여자처럼 살다가 늙어서 가회동 저택으로 돌아옵니다. 거기서 순남은 채령이 순남이 과거 미국에서 채령의 이름으로 살 때 그녀의 이름으로 딴 자신의 공립여자사범대학교 졸업장을 이용해 대학 교수가 된 걸 듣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낳은 아들인 진수를 본 순간 순남은 겁탈한 일본군의 아이인 줄 알았던 아이가 사실은 강휘의 아이였음을 뒤늦게 깨닫고 오열합니다. 그제야 순남은 다시는 아들 진수에게 부끄럽지 않은 생을 살 거라 다짐하고 자신의 뛰어난 영어 실력으로 내노라 하는 영어 강사가 되면서 책은 끝이 납니다. 일제강점기에 순남과 채령 두 조선 여성의 파란만장한 대서사시를 읽었습니다. 후반부의 반전이 살짝 인위적인 느낌이 들고 조금은 성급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가볍고 재미있게 마치 어른을 위한 동화처럼 읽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책에서 다시 뵙겠습니다.